하, 오늘 목 상태가 영 그렇네. 그래도 방송은 해야지. 기다리고 있을 텐데. 아, 목이 아프니까 유자차라도 타서 마시면서 해야겠다. <clears throat> 아, 이제 좀 낫네. <clears throat> 마이크 테스트. 안녕하세요. 고유입니다. 오늘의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하, 오늘도 좀 늦게 끝났네. 에휴. 그러고 보니 오늘 1등이 누구더라? 아, 맞다. 아까 채팅창에서 바로 주제 보낸다고 그랬었지? 근데 아직까지 얘기가 없는 걸 보니 한번 연락을 해봐야겠네. <laughs> 응, 나야. 고유 누나. 메일 확인했는데 안 온 것 같아서 <laughs> 말했지? 왜? 놀랐어? 평상시에는 바로 오는데 요새는 조금 늦길래 의아하기도 해서. 이제 자려고? 아, 방송한 거 백업하느라. 그러다 보면 용량 엄청 차지하지 않아? 괜찮아? 뭔가 그 마음이 고맙네. 나? 누나는 이제 자려고 그렇지. 너는 언제 잘 건데? 그래? 잠이 안 와? 왜 잠이 안 올까나? 뭐 고민 있어? 아니라고? 아무튼 너무 늦게 자면 안 좋다. 누나도 곧 물론 자야지. 그래. 또 안 자려고 하지 말고 얼른 자고 내일 방송에서 봐. 그래. 잘 자.
뭐지? 오늘 방송이 안 왔는데 무슨 일 있나? 뭔가 며칠 동안 상태가 안 좋아 보이던데. 톡을 보내볼까? 어? 전화? <laughs> 무슨 일 있어? 왜? 무슨 일인데? 내가 도와줄 수는 없는 일이야? 내가 도와주고 싶은데. 네가 나한테 항상 힘을 주듯이. 왜? 말하기가 쉽지 않아? 그래? 그럼 직접 만나면 좀 더 말하기 수월하려나? 그러면 누나 한번 만나볼래? 만나서 얘기하다 보면 더 자연스럽게 말을 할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. 그리고 더 마음이 편해질지도 모르고. 너도 힘들 때 조금이라도 너가 아는 사람이랑 얘기를 나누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? 그리고 누나도 좀 더 너랑 친해지고 싶기도 하고. <laughs> 왜? 싫어? 혹시 언제쯤 시간 돼? 이번 주말? 그래. 그럼 주말에 봐. 그때 꼭 보자. 누나가 고민 상담 잘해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. 알겠지? 그래. 조심히 들어가.
짠! 나야. 긴가민가 했는데. 내 목소리를 들으니까 금방 딱 알 것 같지? 밥은 먹었어? 아유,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진동을 하네. 같이 뭐라도 먹으러 갈까? 뭐를 먹으면 좋을까나? 응? 내가 만들어준 요리? 왜? 밖에 나온 김에 평상시에 먹지 못했던 거, 그런 거를 먹는 게 낫지 않겠어? <laughs> 그래? 뭐, 전 그렇다면 오늘은 내가 직접 요리를 만들어줄까? 뭘 해줘야 되나? 우울할 땐 고기가 효과적이라고 하니까 스테이크를 구워줘 볼까? <laughs> 그래, 특별히 오늘 우리 집으로 데려가 줄게. 얼른 따라와. 화장한 게 좀 아깝긴 하지만 별 수 없지. 조금만 기다려. 바로 만들어줄 테니까. 그리고 추울 테니까 얼른 보일러 켜줄게. 한 28도 정도로 맞추면 되겠지? 오늘 뭐 했었어? 응? 하루 종일 내 생각했다고? <laughs> 귀엽네. 내 생각만 한 건 아닌 것 같은데. 대체 무슨 고민이 있길래 그랬을까? 고기 일단 약한 불에 올려두고 그동안 네 얘기 좀 들어볼까? 누나가 나름 꽤 팩트로 말을 잘해주잖아. 이 누나를 믿고 털어놔봐. 속 시원하게. 이렇게 제대로 멍석까지 깔아주는데 그렇게 계속 입 꾹 다물고 있을 거야? 이런 기회가 흔치 않을 텐데.
나를 실제로 보는 것도 모자라서 이렇게 고민 상담까지 해준대. 너무 뜸들이면 안 돼. 누나 오늘 방송해야 되거든. 아, 일단 하고 나서? <laughs> 그래? 그럼 얼른 저녁 만들어줄 테니까 내 방송 끝나고 얘기해볼까? <laughs> 조금만 기다려.